사랑하는 주나인 친구들, 샬롬. 권희은 전도사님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어요. 우리 친구들 올해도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귀한 예배자로 세워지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집중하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릴게요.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 함께 외치며 이천이십일 년 첫 예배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시작! 주나인 교회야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주의 말씀 앞에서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앞에서 내 모습 바라봐요. 주 말씀은 지혜의 빛. 주의 말씀 앞에서 내 마음 바라봐요. 주 말씀은 진리의 빛. 그 빛 앞에 설 때 나의 연약함과 어둠 보아요. 말씀 앞에 반응할 때 주의 평안과 회복을 만나요. 하나님이여 내 속에 깨끗한 맘 창조하시고 내 속에 정직한 영혼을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깨끗한 맘 창조하시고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 빛 앞에 설 때 나의 연약함과 어둠 보아요. 말씀 앞에 반응할 때 주의 평안과 회복을 만나요. 하나님이여 내 속에 깨끗한 맘 창조하시고 내 속에 정직한 영혼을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깨끗한 맘 창조하시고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시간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첫 예배를 각자의 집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떨어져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로 함께 마음을 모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입술의 찬양과 또 우리의 마음에 바라고 소원하는 모든 기도의 내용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귀하고 아름답게 올려드려질 수 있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마음을 쏟고 또한 우리의 삶을 다하여 순종하며 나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또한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만 예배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만 나타나고 드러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사사기 이 장 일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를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아멘.
친구들, 오늘은 우리 쭈니의 방을 함께 구경해볼까 해요. 쭈니가 미처 방 청소를 못했나 봐요. 방이 엉망진창이네요. 마치 도둑이 들었던 집같이 물건이 제자리를 못 찾고 있고 의자는 왜 넘어져 있을까요? 쭈니의 방은 청소하려면 밤을 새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지저분한 방을 쭈니의 부모님이 보시면 뭐라고 하실까요? 이 모습을 보시고 평소에 방을 깨끗이 했어야지 라고 하시지 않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방 청소하라는 부모님의 말씀을 들은 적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부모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청소를 열심히만 했어도 이렇게까지 쭈니의 방이 정신없이 어지럽혀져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조금 있다가 청소해도 괜찮아. 저녁 먹고 해도 괜찮아. 아, 오늘은 그냥 청소 안 하고 넘어가도 괜찮아. 오늘 한 번쯤은 괜찮아. 내일 해야지. 이렇게 한 번쯤은 괜찮아 하면서 미루고 미루고 또 미루고 하다 보니 점점 쭈니의 방은 예전 모습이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어지럽혀져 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부모님께서는 그때그때 사용한 물건은 제자리에 가져다 놓아야지 라고 수도 없이 말씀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듣지 않으면 오늘 쭈니처럼 어지럽고 정신없는 방이 되고 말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부모님의 말씀을 따라 잘 하고 있나요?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 중에도 쭈니가 부모님의 말씀에 한 번쯤은 괜찮아 하면서 듣지 않고 방 청소를 안 해서 방이 엉망진창이 된 것처럼 비슷한 잘못을 저지른 사람들이 등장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 하나님께서 모두 쫓아내라는 이방인들을 쫓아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경고하셨어요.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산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는 이방인들을 쫓아낸 이후 그 땅을 정복하라는 임무를 먼저 주셨어요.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복해 나갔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왜 이방인들을 가나안 땅에 남겨놓지 말라고 하셨냐면 이방인들이 믿고 있는 우상들 때문이었어요. 혹여라도 이방인들과 함께 이방인들이 믿는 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들일까 하나님께서는 염려하셨던 거예요. 그렇게 여러 번의 전쟁들이 거듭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몸도 마음도 힘들고 지쳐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복전쟁을 열심히 하지 못하고 점점 게을리하기 시작했어요. 여러 가지 핑계와 이유를 대면서 정복전쟁을 게을리하고 전쟁을 하지 않고 넘어갈 때도 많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포로들을 살려두거나 풀어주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에 이방인들을 남겨놓았어요. 친구들이 생각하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한 것 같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 핑계와 이유를 댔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백 퍼센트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 것이에요. 절대 이 땅에 이방인들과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이 믿고 있던 신들의 제단도 모두 헐라고 하였거늘 너희는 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 결국 너희는 너희가 남겨놓은 그들로 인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어서 고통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책망에 깜짝 놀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곧바로 하나님께 회개하였어요. 시간이 흘러서 여호수아와 장로들이 죽고 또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았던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죽고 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방의 다른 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들을 보시고 몹시도 마음이 아프셨고 또 노하셨어요. 그리고 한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인의 손에 고통받도록 넘겨주셨답니다. 지금까지 항상 함께 하시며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믿음과 순종을 하지 못했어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번 한 번은 괜찮겠지 하며 남겨두었던 이방인들로 인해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큰 죄악을 저지르게 되었죠.
주나인 친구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여기까지 왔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통해 살아가는 백성들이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믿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이 되어야 해요. 이번 한 번만은 괜찮을 거야 하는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백 퍼센트 믿고 순종할 수 없어요. 작은 것 하나하나가 나중에 우리를 향하여 반드시 올무가 되어서 되돌아온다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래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백 퍼센트 믿고 순종하지 못할 이유는 단 한 가지도 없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은 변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변함없으시고 신실한 사랑을 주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들이 백 퍼센트 신뢰해도 되는 분이세요. 우리를 목숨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그 증거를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을 통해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도 백 퍼센트 믿음과 백 퍼센트 순종의 삶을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연약했던 믿음과 순종의 삶이 우리에게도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완전하신 사랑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을 백 퍼센트 믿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 이번 한 번쯤은 괜찮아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잘못을 저지르지 않기를 다짐하고 소망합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